그래서 예수님은 죽겠다고 지금 얘기하고 죽어야서 구원에 이르고 3일 만에 살아날 거야. 3일 만에 살아난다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죽는다는 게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누가 그걸 뒤를 이어가지? 아주 현실적인 걸 따져요. 오늘 이 시대를 사는 기독인들이, 아니 기독교인들이 그러한 현실에 너무 눈이 밝은 건 아닌가? 하나님께 와서 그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해야 돼요. 막 자꾸 따질 수도 있는데 따지는 것도 좋아요. 따져야 되는 거니까 분명한 거예요. 왜? 신앙의 위치에서는 따집니다. 그러나 종교의 입장에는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믿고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 나중은 어떻게? 나중 일은 나중이야. 미래 사건이야. 그냥 가면 돼요. 정확한 것도 모르면서 간단 말이야? 아니죠. 정확한 곳이죠. 영생의 길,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의의 길로 우리는 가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마지막 destination, 종착지, 파이널, 그죠? 이 코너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겁니다. 그러나 그까지 가기까지 아직은 미래라는 사건 속에서 우리는 헤맬 때가 있어요. 그때는 믿고 따라가시면 돼요. 만약에 이 진리가 잘못된 진리고 잘못된 길이고 잘못된 생명의 길이라면 우리는 발로 차고 나가야 됩니다. 아니, 왜곡된 복음이라면 발로 차고 나가야 돼요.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얼마나 판을 치는지 몰라요. 그러면서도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고 가요. 왜곡된 길로 갑니다. 오히려 믿으면 믿을수록 힘들어지고 자신만 믿으면 좋은데 자기 자식들까지 당대 가족 다 싸그리 데리고 갑니다. 문제는 자신은 지옥에 가요. 자기 선택이니까. 자식들은 따라간 자식들은 어쩌라고. 그럼 그 자식들은 그게 왜곡된 건데 왜곡을 진리를 믿고 따라간다면 얼마나 무서운 사건이 발생하는지. 그래서 마지막 때가 더 가까웠다는 말이 실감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차라리 깔끔하게 천국, 지옥 딱 하면 좋은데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니고 애매모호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저 로마 교회에서는 그걸 연옥을 간다 이런 식의 표현하고 천국과 지옥의 중간에 연옥이라고 얘기가 약간 야리꾸리하게 지금 이렇게 표현해요. 종교성을 갖고 야리꾸리하게 표현해요. 종교는요, 별소리를 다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신앙은 별소리 하면 안 돼요. 분명하고 정확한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나눠지는 걸 신앙이고 거기다 사이에 뭘 끼워 집어넣는 거를 종교로 바라보시면 돼요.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종교를 평가하고 할 때 우리가 기독교를 바라볼 때도 이게 종교적인 기독교냐 신앙적인 기독교냐 구별해 볼 수 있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여전히 뜸이 들어야 될 이 제자들이 여전히 가서 누가 먼저냐. 이게 한번 저 일부 예배에서 그게 있어요. 제자들이 논쟁을 했어요. 무슨 논쟁을 했을까요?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지도자가 죽어서 그 다음 서열을 선택해야 돼. 그 퍼스트 맨, 그렇죠? chairman을 선택해야 돼요. 뭘 선정할까요? 첫 번째, 뭘까요? 누가 제일 먼저 들어왔냐? 그렇죠? 누가 제일 선배냐? 입사냐? 입사했냐? 그죠? 그 다음에 누가예요? 누가 그 다음에 의중을 갖고 있느냐?